여름 캠핑 필수템 이 종 조합 무선 충전으로 편리한 여름 캠핑 필수 아이템. 캠핑의 새로운 동반자, 르젠 캠핑용 BLDC 무선 메탈팬 엘제트씨에프 엠사백을 소개합니다. 캠핑을 즐기면서 시원한 바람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제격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전원 문제는 야외에서 큰 걱정거리인데요. 이 팬은 무선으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해 어디서든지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원격 조작이 가능해 편안하게 앉아서 원하는 대로 조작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특히 타이머 기능이 있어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밤새 팬을 켜놓고 깜빡 졸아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런 걱정은 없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캠핑의 질을 높여줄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사용해보시면 그 차이를 체감하실 겁니다. 편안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르젠 메탈팬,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캠핑을 떠날 때 시원한 바람은 꼭 필요하지만 전기 없이 가능한지 고민되시죠? 바로 이 고민을 해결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신일의 캠핑 선풍기 무선 충전식 휴대용 서큘레이터인데요. 이 제품은 전기 없이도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무선 충전식을 통해 어디서든 활용할 수 있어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BLDC 모터를 채용하여 소음 문제를 최소화했습니다. 이는 야외에서 주변 환경이나 동료들에게 소음을 주지 않는 장점이 있죠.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이동도 매우 쉽습니다. 캠핑이나 각종 야외 활동에서 신일 캠핑 선풍기는 필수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 이 선풍기를 통해 쾌적하고 시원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